안녕하세요. EDITHOME 제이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 소개해드린 기본공사의 기능들을 활용하여 다양한 구조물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현관 파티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툴바의 보조선 그리기를 선택합니다. 벽의 모서리를 클릭 후 마우스를 이동하여 보조선의 진행 방향을 결정합니다. 이후 하단의 수치값을 조정해서 원하는 위치에 보조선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파티션을 배치하려는 곳과 마주보는 벽면에 사각형의 면을 하나 그려줍니다. 크기는 제작하려는 파티션의 크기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중앙이 뚫려있는 형태의 파티션을 제작할 예정이기에 방금 그린 면 위에 작은 면을 한 번 더 그려주겠습니다. 두 개의 면이 겹쳐진 상태에서 작은 면을 지어주게 되면 모양을 따라서 빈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형태가 잡혔다면 면을 이동시켜 주겠습니다. 면을 클릭하면 이동과 복사 버튼이 나오는데 이동 버튼을 클릭해서 면을 옮길 경우 표면으로만 이동이 됩니다. 따라서 정면으로 이동시키기 위해 복사 기능을 활용하겠습니다. 면의 끝점을 선택 후 앞서 그려놓았던 보조선의 끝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벽면의 면은 삭제해주고 밀기, 당기기를 활용해서 두께를 조정해주면 완성이 됩니다. 기본공사를 통해 이러한 구조물을 제작하는 방법에는 사실 정답이 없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방식을 활용하셔도 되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면을 삭제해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셔도 무관합니다. 다만 도형 상태에서 중앙에 구멍을 만들어 줄 경우 앞면에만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꼭 면 상태에서 만들어 주신 뒤 밀기 당기기를 활용해서 입체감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파티션 제작 방법을 숙지하셨다면 욕실의 조적벽이나 조적 선반 또한 쉽게 설계가 가능합니다. 면을 그려준 후 동일하게 작은 면을 가운데 배치해줍니다. 이후 큰 면을 당겨주기만 하면 조적 선반의 틀이 만들어지며 적절한 재질을 입혀주면 완료됩니다. 마지막으로 로프팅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로프트는 평면 도형을 미리 제작해 놓은 3차원 선의 단면이 되도록 입체 도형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활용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 바닥에 면을 그려준 뒤 벽면에도 면을 그려주겠습니다.
큰 면을 클릭 후 로프팅 기능을 활성화한 뒤 작은 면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벽면에 그렸던 평면 도형이 바닥면의 테두리를 따라 입체 도형으로 생성되었습니다. 곡선 형태는 로프팅을 제공하지 않으니 설계 시 참고 부탁드립니다. 로프팅은 빈번하게 사용하는 기능은 아니지만 사용 방법을 숙지하신다면 설계의 폭이 조금 더 넓어지시게 될 겁니다. 기본공사의 기능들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용법이나 활용법에 정답이 없기 때문에 사용자의 창의성이나 숙련도를 바탕으로 그 활용성에 차이가 발생하니 다양한 형태의 도형을 그려보며 충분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